오늘 케이스는 A클래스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일 시리즈라고 보시면 되실 텐데요. A클래스의 AMG 버전입니다. AMG 버전 중에서 해치백하고 세단이 있는데 세단은 삼십오 에이엠지, 해치백은 사십오 에이엠지인데요. 이천 씨씨의 고성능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작지만 힘이 넘치고 주행 성능이 최고인 차량입니다. 고객께서는 A클래스를 출퇴근 목적으로 이천이십 년 일월에 신차로 출고를 하셨고요. 사고 없이 흰색 차량으로 출고를 했는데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탔습니다. 리스 승계로 저희에게 위탁을 주셨습니다. 이 차량을 실제로 현금으로 구매를 했었을 때, 그리고 리스 승계로 했었을 때 어떠한 차이들이 있는지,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차량을 출퇴근 용도로 아니면 이십 대, 삼십 대에 수입차에 관련돼서 엔트리카로 타시고자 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하다. 오늘 차량은 실제로 리스 승계를 해드리는 차량이니까 이 동영상을 보고 관심이 있으신 고객분들께서는 밑에 댓글을 남기시거나 아니면 저희에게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 어떠한 리스 승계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리스 승계를 받아보실 수 있다 자신 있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A클래스 세단 자동차에 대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해서 벤츠는 알파벳이 올라갈수록 차량의 사이즈도 올라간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거고, 출시하고 있는 차량 중에서 가장 작고 금액도 수입차 벤츠로 볼 때는 가장 저렴한 금액인 A클래스 차량입니다. A클래스라고 해서 굉장히 작은 차량은 아니고요. 한국차로 놓고 본다면 에스엠쓰리가 조금 클까요? 아반떼보다는 분명하게 작고요. 엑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이 인이 타고 다니는 데는 특별히 문제가 없고, 엔진도 이천 씨씨로 에이엠지라고 한다면 퍼포먼스가 당연히 일반 차량보다는 더 높고, 밟을 때 가속력과 제동력, 거기에다가 드라이빙을 할 때의 그 즐거움, 이런 것들을 같이 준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신차의 출고 가격이 취등록세까지 합쳐서 육천오십일만 원 정도를 주셨고요. 보증금 이백팔십사만 원, 장기선수금 이백팔십사만 원, 그리고 육십 개월로 현재까지 십팔 개월 매달 팔십팔만 육천 원 납부하셨고, 장기선수금 사만 칠천 원, 사만 팔천 원을 제외하고 매달 팔십삼만 원씩 납부를 하고 계시고, 미회수 원금이 오천칠십사만 원 정도, 단가가 이천삼백삼십만 원 정도로 걱정을 하셨습니다. 두 가지를 체크해 보면 되겠죠. 하나는 처음에 실행을 하실 때 이자율과 그리고 현재 중고차 시세는 어떻게 되는가를 살펴봤을 때 엔카에 동일한 차량이 삼십오 에이엠지가 열 대 정도 있고요. 사천오백에서 사천육백, 흰색으로 들어가니까 한 사천육백 정도 보면 되지 않겠느냐. 과부족 금액이 얼마냐? 사백칠십사만 원 정도가 되겠다. 인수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 사백칠십사만 원을 받고 승계를 해주면 되는 차량입니다. 보증금 이백팔십사만 원, 장기선수금 이백팔십사만 원 해서 오백육십팔만 원을 미리 넣어놨고 사백팔십만 원이 내가 현재 정리를 한다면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남아있다. 그걸 두 개, 사칠사, 사팔공 둘을 퉁퉁 쳐버리면 차는 그냥 넘어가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율을 보니까 무보증 기준으로 나오는 중금리가 칠 점 구 퍼센트 정도, 보증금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들어간다고 한다면 육 점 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가면 육 퍼센트 내외, 저희들이 무보증 기준으로 보거든요. 칠 점 오 퍼센트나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보는데 아쉽게도 리스 이율을 팔 점 구사 퍼센트 정도를 받으셨어요. 그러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그때 당시에 무보증 기준이 육 점 오 퍼센트나 칠 퍼센트였거든요. 그때보다는 한 삼 퍼센트 가까운 금액을 받으셨다고 보실 수 있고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율 보정을 해드려야 된다. 팔십팔만 육천 원 중에 삼십일만 이천 원이 평균 이자입니다. 그러면 삼십일만 이천 원 곱하기 사십이 개월을 해주면 한 천삼백 얼마 되거든요. 그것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해주면 대략적으로 한 삼백이십만 원 이 정도가 돼요. 제가 볼 때는 삼백삼십만 원은 조금 과하고 삼백만 원 정도를 지원해주면 이 차는 명확하게 그냥 넘어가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현금으로 구매를 하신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를 제가 풀어드리면 사천육백만 원에 취등록세 합해서 한 삼백칠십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매도비에 성능 비용에 매매 수수료까지 들어간다면 백여만 원 정도가 더 들어간다. 오천백만 원 정도가 되시는 거예요. 실제 원금이. 내가 오천백이 없어. 현재 나와 있는 할부사 기준으로 할부를 할 거야. 제가 대출이자 계산기를 가지고 리스 승계로 받는 조건하고 동일하다고 보고 사십이 개월로 칠 점 구 퍼센트로 지금 사업자의 할부의 가장 낮은 이율이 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매월 내셔야 되는 할부금이 백삼십구만 삼천 원이고요. 이자 총액까지 합쳐서 오천팔백오십사만 원을 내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리스 승계를 받는 것과 현금을 주고 사는 것, 그에 맞는 사업자 대출 중에 일 등급으로 얘를 똑같이 놓고 봤었을 때 실제적으로 비교를 해보시면 얘는 매달 팔십삼만 원을 내지만 할부는 사십이 개월 동안 백사십만 원 가까운 돈을 내야 되고요. 이자 총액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당연하게 비슷합니다. 매달 내가 내는 돈을 생각을 한다면 두 배는 아니더라도 일 점 팔 배 가까이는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할부를 하게 되면 이 차량을 차량 운반구로 해서 자산으로 잡아야 되고, 자산은 사용을 하면 할수록 가치가 떨어지는 감가상각으로 비용을 떨어내는 것이고, 리스는 승계를 받아서 내가 돈을 쓴 걸 계산서를 받아서 비용으로 떨어내는 거. 한 가지 더, 할부는 판매를 할 때 판매를 한 중고차 금액으로 환산을 해서 계산서를 또 끊어줘야 돼요. 부가세 십 퍼센트를 또 줘야 되는 상황이죠. 리스 같은 경우는 내가 그냥 반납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완납 승계로 해서 중고차 시세 기준으로 그때 당시 이 차가 앞으로 사십이 개월 뒤에 과연 이천삼백삼십만 원만 하겠느냐. 지금 기준으로 십팔 개월이 지났는데 사천육백만 원이거든요. 사십이 개월이 지난다면 똑같은 감가율을 적용한다 하더라도 못 나오더라도 삼천만 원 이상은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정리를 해주는 금액 이천삼백삼십만 원 정리해주고 내 앞으로 팔백만 원 이상이 계산서 없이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이라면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리스 승계가 훨씬 더 이득이 아닌가. 출퇴근을 하시고 큰 차가 있다면 세컨 카 용도로 에이 삼십오 세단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그리고 이렇게 신차급 차량을 리스 승계로 받아서 비용 처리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하면서 고객께서 의뢰하신 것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봅니다. 꼭 필요한 사람이 현금으로 사거나 할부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이득이라는 실제 매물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면서 리스 케이스를 삼아 봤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고객들께서 직접 의뢰하시는 차량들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는 기회를 많이 갖겠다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슬기로운 리스 생활 씨유카티비의 정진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